점수 잡는 Hackers.
여러분 안녕하세요. 해커스 그래머 게이트웨이 베이직 박가은 선생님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도 대명사 이어서 갑니다. 자, 지난 시간에 우리가 뭘 했냐면요. 사람을 가리키는 대명사, 인칭 대명사는 자리에 따라서 주어 자리일 때, 소유격 자리일 때, 또 목적격 자리일 때 모습이 바뀐다고 했죠. 네, 그것에 이어서 또 오늘 많은 대명사를 추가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지난 시간과 연계돼서 한번 떠올려 보도록 하죠. 자, 일단은요, 여기 보니까 그림 먼저 보세요. 이 친구가 할로윈을 대비해서 마녀 복장을 한 것 같아요. 거울을 바라보고 있어요. 자, 영어로 어떻게 얘기하면 될까요? She is looking at herself 라고 하면 됩니다. 자, 이 she라는 게 바로 사람을 가리키는 인칭 대명사잖아요. 그래서 그녀는 이라고 해석이 되고요. 이게 주어 자리에 들어가는 거죠. 자, 근데 그녀가 지금 다른 사람을 보는 게 아니라 자기 자신을 보고 있어요. 자기 자신을 볼 때, 자, look at 그러면 뭐뭐를 보다가 되겠고, 자기 자신이라고 말할 때는 herself라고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거죠. 자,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 self라는 표현이 들어가는 대명사를 좀 볼 겁니다. 자, 이 self란 아이는요, 그녀 자신이에요. 만약 이 문장에 her를 썼다면 문장이 완전 의미가 달라지죠. 자, 이때는요, A라는 여자가 B라는 다른 여자를 쳐다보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She's looking at her. She가 Kate고 her가 Jane일 때, 케이트가 Jane을 쳐다볼 때, 그럴 때 she is looking at her가 되는 거예요. 그녀가 자기 자신을 쳐다본다면 her라고 쓰면 안 되고 반드시 self를 넣어줘야 하는 herself라는 표현을 넣어줘야 한다는 거죠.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 이런 문장이 있을 수 있어요. He loves him. 자, 어때요? 이거는 A라는 사람이 B라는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문장이 되는 거예요. 만약에 그가 자기 자신을 사랑한다면 이 자리에 뭐가 와야 된다? 네, himself가 와야 하는 거예요. 자, 결국 주어하고요. 이게 himself가 목적어 자리에 쓴 거거든요. 주어랑 목적어랑이 같은 대상일 때, 그가 사랑하는 대상도 자기 자신일 때, 그럴 때 이 목적어 자리를 self를 붙여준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셀프 들어가는 표현 한번 저랑 같이 볼 텐데요. 이걸 우리 뭐라 그러냐면요. 네, 재귀 대명사라고 합니다. 뭐 이런 명칭이 중요한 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셀프라는 표현만 정확하게 표현을 구사할 수 있으면 되는 거지만 참고로 묶어서 이렇게 문법에서는 얘기한다라고 명칭도 한번 뭐 들어보면 좋죠. 용어 정의도 한번 해놓는 거 좋죠. 자, 해봅니다. 여러분 지난 시간 떠올려 볼게요. I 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I, my, me, mine 나와야 되죠. 해봅니다. I, my, me, mine. 특히 mine, 누구누구의 것, 소유대명사까지 제가 중요하다고 짚어드렸고요. 자, 나 자신 할 때는 myself.
We 해볼게요. We, our, us, ours. 우리 자신 할 때는요, ourself가 아니고요. ourselves입니다. 자, ourselves 왜 그러냐면요. 여러 명이잖아요. self는 한 명일 때고 여럿일 때는 우리 F로 끝나는 것들은 V로 고치고 es 붙여주는 걸 우리 복수 형태, 명사의 복수를 어, 표현할 때 이거 배웠잖아요. 여기 적용이 되는 겁니다. 자, 보면요. 소유격 my에다가 self 붙였고요. 또 소유격 our에다가 selves 붙인 것도 눈에 보이죠. You, your, you, yours. 자, 어떻게 할까요? Yourself. 근데 you는 너도 you고요. 너희들도 you이기 때문에 어, 너 자신 그러면 yourself, 너희들 자신 그러면 yourselves라고 해야 된다는 것도 조심하시고요. 자, he 갑니다. He, his, him, 어, he, his, him, his. 얘는 his가 소유격하고 소유 대명사 모습 같다 그랬죠? 얘 조심합니다. 얘는 his self 아니고요. Himself. 얘는 목적격 모습에 self 붙였다는 거. She 합니다. She, her, her, hers 하고요. Herself 하시면 그녀 자신. They, their, them, theirs 하시면 되겠고요. 조심합니다. Their selves 아니고요. Themselves. 여러 명이니까 selves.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소유격에다가 self 붙였는데요. Himself하고 themselves만 목적격에다가 self나 selves를 붙였다는 것 조심해 주세요. 자, it은 it, its, it. 저 it를 조심하자 그랬죠? apostrophe 없는 게 소유격이고 apostrophe가 있으면 it is다. 마지막은 itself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그것 자신이 되겠죠. 자, 이 self 들어가는 아이들을 재귀 대명사, 누구누구 자신이라고 표현을 해준다.